선하시며 인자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크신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거룩하고 복된 주일 맞아 주의 몸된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 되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우리에겐 죄와 허물을 벗는 은혜의 시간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의 선한 뜻 분별하지 못하고 내 뜻대로 행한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은 날마다 혈기로 가득 찼으며 이해하지 못했고 인내하지 못했으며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사랑으로 덮어주지 못했습니다. 마치 모래 위에 집 지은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겐 미련하게 보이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겐 생명길임을 압니다. 그 길이 고난과 시련이 따르며 좁고 찾는 이가 적고 또 어려운 길이나 그 길이 생명길이기에 믿음으로 사는 우리는 인내하며 나아갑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 좋은 나무 되고 좋은 열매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청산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더욱더 사랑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린 유치부에서 장년에 이르는 모든 부서와 기관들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계획하고 목표한 모든 일들 기도하며 실행해 나갈 때 잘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아름다운 기관과 부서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사랑의 주님, 우리 청산교회 교회가 주께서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먼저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성도님들 하나 되게 하시고 복음을 전파하는 데 힘쓰며 섬겨하는 교회요 모든 성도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교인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이 지역을 섬기며 아름다운 소문을 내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온전한 일상이 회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은혜를 더하셔서 온전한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마스크를 벗고 온전한 일상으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두가 모여서 예배하는 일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또 사랑하는 아버지를 잃고 사랑하는 남편을 또 사랑하는 형제를 먼저 보낸 유족들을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소망으로 채우셔서 다시 만나를 소망하며 살아계신 하나님께 사는 동안 모두가 함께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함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목사님 더욱더 강건케 하시며 담대함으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새 힘을 허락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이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통하여서 상처받은 영혼이 치유함을 받고 연약한 심령 새 힘을 얻으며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 심령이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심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